예, 그 지난주 친교 때 저희가 이제 점심을 먹으면서요, 또 먹으면서 또 먹는 이야기를 한참 하고 있었는데요. 아마 그 친교 시간 때 1시간 정도 대화를 했던 중에 그 여기에 이제 지순 집사님이 안 계시는데요. 지순 집사님이 아주 예리한 질문을 날리셔서 한 15분은 그 설교 얘기를 하고 나머지 한 50분은 먹는 얘기를 저희가 한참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저희 한국 사람은 같이 밥을 먹어야 친한 거라고. 그래서 밥을 같이 먹은 사이가 아니면 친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맞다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인사도 식사하셨어요? 밥 먹었어? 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민족이라고 막 그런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그 오늘 본문에서 이 밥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이죠. 본문에서 저희는 이 예수님을 저녁 식사로 초대하는 바리새인 곧 시몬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잘 아시듯이 바리새인과 주님은 같이 막 얼굴을 마주보고 식사를 할 만큼 그렇게 따뜻한 관계는 아니었죠. 시몬은 그렇다면 왜 예수님을 지금 자기의 집으로 저녁으로 초대한 것일까요? 물론 주님이 자기 동료 바리새인들하고는 이렇게 껄끄러운 관계에 있었지만 시몬 개인적으로는 주님의 가르침과 설교를 듣다 그렇게 큰 감명을 받고 그렇게 흥미를 느끼며 내가 이 사람을 조금 더 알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주님을 초대한 것일까요? 아니면 이건 역시 이 신약에서 종종 나온 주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하는 어떤 바리새인의 어떤 함정일까요? 저도 궁금해서 이제 몇 개의 주석들과 이제 다른 목사님들의 이 설교를 들어보니까 그 의견들이 굉장히 사이좋게 반반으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분명한 함정이더라고 하시고 어떤 분은 그렇게 의도가 불순해 보이지는 않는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무도 확실히 모르는구나. 그래서 그 큰 틀 안에서 제 마음대로 해석하기로 생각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게 이 메시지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이 바리새인 시몬이 지금 주님을 온전히 알거나 완전히 그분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이 본문 44절부터 46절에 나온 것 같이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제가 읽진 않을게요. 그렇지만 보시듯이 주님은 그의 행동이 틀렸음을 지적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지금 너가 한 게 잘못됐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관점에서는, 오늘날 우리의 관점에서는 이렇게 씻을 물을 준비하고 입맞춤과 이 감람유를 이야기하시는 이 주님이 조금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주님이 요구하시는 건 거의 스파에서나 받을 수 있는 수준인 것이죠. 하지만 그 당시 문화에서 이 위에 언급한 이 모든 것은 주인이 손님에게 하는 하나의 당연한 예우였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손님이 들어오면 주인은 그들을 이 환영의 키스로 맞이하고 손님들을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주시겠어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렇게 생긴 이 U-shape에 대한 의자에 앉았다 해요. 저기서 이렇게 쭉 이제 앉은 거죠. 그러면 이제 앉고 있을 때 이제 주인은 이 물과 감람유를 준비해서 손님이 손과 발을 닦을 수 있게 해준 것이죠. 그리고 그 감람유는 주로 이 비누의 용도로 썼다 하고요. 그런데 보신 것처럼 시몬은 이것을 하나도 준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달리 말씀드리면 주님을 초대한 그 시몬의 마음이 순수했던 아니던 그 자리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이걸 보고 알았을 것이죠. 아, 초대는 했지만 그렇게 환영하지는 않는구나 하고요. 동료 바리새인들은 비웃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왜 여기에 오고 난리야 이렇게 해요. 그러고 보니까 저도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이런 일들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회사에서 큰 행사가 있으면은 저희 회사에 아무래도 우두머리를 초대를 하겠죠. 회장을. 그러면 이제 회장이 너무 바쁘면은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와요. 너가 대신 가라. 너가 대신 오늘 가서 그 KCS를 뭐 represent 하라. 그럼 이제 들어가는 그 순간 그 눈빛이 달라요. 회장은 어디 갔어? 너는 누구? 하는 이런 표정을 지어요. 그럼 이제 뭐 이왕 왔으니까 저를 쫓아내지 못하지만 그 눈빛 속에서 서운한 마음이 느껴지죠. 너가 아니라 회장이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럼 이제 저는 괜히 미안하고 이제 뻘쭘하고 빨리 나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자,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런 그들의 무례한 태도에도 조금도 요동하시지 않습니다. 36절과 37절입니다. 또 한번 눌러주세요. 이제 제가 밑줄을 쳐놨는데요. 앉아 계셨다 나오죠. 근데 이 앉아 계셨다라는 이 단어가 이 원어로 보시면 그 아까 사진에도 잠깐 보여드렸듯이 그냥 이렇게 막 정자세로 이렇게 90도 자세로 앉은 게 아니라 걸쳐서 누워 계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 성경에도 recline이라고 나오고요. 그러니까 정황상 주님은 들어가시자마자 동시에 이렇게 기대어 앉으신 것으로 보여지고, 이것은 바리새인들에게 아마 적지 않은 충격 혹은 일종의 한번 해볼까라는 선전포고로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중동 전문 신학자 이 케네스 베일리에 따르면 당시 문화에서는 이 주로 나이가 가장 많은 이 원로들이 먼저 기대어 누운 다음에 그 후에 어린 사람들이 순서에 맞게 때로는 그 아래 앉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알듯이 주님은 지금 30대 초반 청년이십니다. 막내에 속할 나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집주인의 어떤 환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냥 철판을 까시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마치 거기에 최고의 스승인 것처럼 한자리에 기대 앉으신 것이죠. 지난주에 이제 잠깐 나눈 것처럼 이게 만약 한국이었다면 누군가가 무엇을 손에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어디서 어린 게 들어오자마자 삐딱하게 기대해 있냐고요. 그들에게 있어서 같이 밥 먹으면은 체할 것 같은 사람이 있었다면 다름 아닌 그것은 주님이었겠죠. 물론 이 자리에는 주님 외에도 거기 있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이 바리새인들과 사람들에게 경기를 일으킬 만한 인물이 또 한 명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나온 여인이죠. 성경에서는 그녀를 동네에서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당시에 그 여자에게 죄인이라는 표현을 쓴다면 그것은 창녀의 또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잠시 멈춰서 질문을 해보자면요. 그렇다면 이 거룩한 바리새인 집에 창녀인 그녀는 여기에 지금 왜 있을까요? 아니, 더 먼저 따지고 보자면 어떻게 죄인이라고 소문난 그녀가 애초부터 여기에 있을 수 있을까요? 분명 초대받은 것은 아닐 텐데 말입니다. 이 지점에서도 이 학자들 간의 의견이 조금씩 갈라집니다. 어떤 학자는 그 당시 팔레스타인 village의 문은 손님을 향해 언제나 열려 있었다고 하고요. 또 어떤 학자는 아주 비슷한 의견으로 예수님 자체가 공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 저녁 식사도 공적으로 열려 있었다고 하고, 어떤 학자는 그렇다 해도 이런 여인이 바리새인 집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봅니다. 따라서 그녀가 이 유일하게 들어올 수 있었던 방법은 예수님을 따라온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같이 일종의 이렇게 어떤 패키지 같이 들어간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유가 어찌되었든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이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은 왜 이 환영받지 못한 이곳에 사람들이 그녀의 얼굴만 봐도 저 더러운 게 왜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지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아나? 하는 그 살벌한 장소에 그녀가 굳이 자기 발로 스스로 찾아왔냐는 것이겠죠.
어쩌면 우리는 그녀가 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아, 나 같은 창녀에게도 용서와 구원의 길이 있구나 하며 이 창피를 무릅쓰고도 찾아와 그 앞에 향유를 붓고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죄사함을 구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정황을 살펴보았을 때 그녀가 용서를 받기 위해 이 일을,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일을 미리 계획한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녀가 했던 행동들은 곧 발을 닦아주고 물과 감람유를 준비하는 것은 당시 집주인이 손님에게 하는 아주 기본적인 예우였습니다. 따라서 남의 집에서, 그것도 거룩한 바리새인 집에서 아, 이 환대를 집주인 말고 내가 해야겠어. 내가 집주인처럼 먼저 선수치고 예수님을 반겨드려야지 하고 그녀가 이 일을 미리 계획했을 일은 굉장히 굉장히 희박해 보입니다. 당연히 집주인이 알아서 할 거라 생각했겠죠. 기본적인 거였으니까요. 더 나아가 조금 더 깊게 이제 살펴보자면 지금 그녀가 보이는 이 눈물과 사랑은 대체 어떤 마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본문에서 보신 것처럼 그녀는 지금 굉장히 아주 깊은 emotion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발을 적셔서 그 발을 닦았을 정도겠어요. 그렇게 이런 그녀의 행동을 이전에 그 초대교회 교부였던 이 암브로스 교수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한 번 더 눌러주시겠어요? Only someone who had been forgiven much and therefore loved much could anoint Jesus' feet as the sinful woman did. 그러니까 이건 회개를 받으려는 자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라 이미 용서받은 자만이 볼 수 있는 엄청난 감격의 눈물과 사랑이었다는 것이죠. 제가 그래서 이 여인이 그럼 도대체 어떻게 살았을까? 이 여인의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 드라마를 써야 하는데 조금 그래도 신빙성 있는 드라마를 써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녀는 창녀였습니다. 아마 창녀였을 거예요. 그리고 당시 사회에서 이 창녀가 되는 일은 제법 그래도 빈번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남성이 없는 여성들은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일이 어려웠기에 그 일을 했기도 했고, 또 그때는 이 여성들이 노예로 팔려가는 일도 흔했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온 이 그녀의 행동을 쭉 살펴보았을 때 그녀가 이것을 당연히 받아들인 게 아니라 자신이 창녀였다는 이 사실은 그녀를 굉장히 굉장히 힘들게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되돌릴 수만 있다면, 내가 어떻게든 이 더러운 과거를 지울 수만 있다면 그토록 바랬겠지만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율법주의 사회에서 이 rabbi의 그 전통에 따르면요, 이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은 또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그냥 레퍼런스로 그냥 넣은 거고요. 그 해석은 오히려 은근히 간단합니다. 당시의 사람들이 이 사함을 받는 조건은 마음의 회개와 입술의 고백과 그리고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마땅한 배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지은 모든 죄만큼 다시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여인이 먹고 살기 위해서 말 그대로 밥 먹듯이 지은 그 죄를, 그 배상을, 그 죄값을 과연 다 어떻게 이 여인이 갚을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어느 날 그녀는 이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하신다는 메시지를, 그녀를 조여오던 그 죄가 전부 다 용서받고 이제 그로부터 다 해방될 수 있는다는 그런 메시지를 듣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새로워지고 후련했을까요? 제가 이 감정을 다 표현을 못해드려서 죄송하지만 우리 역시도 이 여인의 마음을 어느 정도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녀는 지금 이 바리새인 집에 찾아옵니다. 집주인 대신 환대할 생각까지는 안 했겠지만 그분의 가르침을 한 번이라도 더 듣고 싶은 마음에 기회만 된다면 그 주님께 감사하다고 그 말 한마디라도 꼭 전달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녀는 본 것이죠. 주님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무시당하고 천대받는 모습을요. 너무 속이 상한 나머지 그녀는 아마 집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향유가 담긴 옥합을 챙기죠. 그리고 아마 들어보셨겠지만 당시 이 향유 옥합은 지금 돈으로 몇만 불 정도 하였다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향유는 그녀에게 있어서 몇만 불의 돈보다 그 어떤 돈으로 계산할 수도 없는 어떤 그녀의 하나의 정체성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남들이 다 자기를 향해 더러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할 때 그래도 그녀를 그나마 버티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향유였겠죠. 그래, 내가 더럽다고? 그래, 내가 더러울 순 있겠어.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더러웠기 때문에 난 이 옥합이라도 이 돈이라도 있는 거야 라고요.
이것이 그녀에게 완전한 평안을 주지 못했겠지만 그렇게라도 그녀는 어떤 가짜 우상이라도 만들어 자신의 그 정체성을 어떻게든 자신이 살아가는 그 이유를 어떻게든 찾아보려 했겠죠. 그런데 이 정체성을, 그 가짜 우상을 그녀는 이제 주님의 발 앞에 부으려 갖고 옵니다. 이제 먼저 물로 발을 닦아드려야 하는데 바리새인이 물을 주었을 리는 없고 아마 그녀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왜 이리 눈물이 나는 겁니까? 그녀는 이미 물이 필요 없을 만큼 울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그녀의 행동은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에 충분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까지 시몬이 지금 예수님을 초대했고 예수님에 대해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이 사람 괜찮은 사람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모르겠다 해서 만약에 그래서 저녁 식사를 초대했다면, 소위 간을 보는 단계에 있었다면 이 장면은 그로 하여금 아 역시 아니었네 라는 터닝 포인트가 되고 맙니다. 39절입니다. 한번 눌러주세요. 보신 것처럼 정말 예수가 선지자였다면 저 여자를 저렇게 하도록 둘 리가 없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럴 만한 것이요. 또 38절입니다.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한번 이 장면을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 오늘날에도 이 여인의 행동은 파격적일 텐데 이건 당시 문화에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한 예로요. 당시에 이 어떤 여자가 공공장소에서 머리를 풀었다는 것은요. 한 주석가에 따르면 이건 남자와 같이 목욕을 하는 행위라고요. 다른 주석가는 이거는 여성이 상의를 탈의하고 거리를 돌아다니는 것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이 중동 문화에서는요, 첫날 밤이 돼서야 비로소 신부가 신랑에게 이 푸른 머리를 보여줬다고 해요. 그런데 머리를 푸른 것도 모자라 그녀는 지금 발에 입을 쉬지 않고 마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그것을 보고 있었더라면 우리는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동네에서 소문난 창녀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데 말이에요. 어쩌면 시몬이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건 너무나 당연한 생각의 논리 아니었을까요? 사람들은 웅성웅성 거렸을 거고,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시몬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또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시몬이 이제 대답을 하죠. 또 한번 눌러주시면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이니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러니까 오늘 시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내 생각이라는 그 시몬의 반응은 막 기뻐서 내가 답을 알아요 라는 그렇게 대답하라는 사람이라기보단 약간 망설이며 약간 대답하기 싫으며 아, 무슨 의도인지 알겠네 하지만 결국에 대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떨떠름한 반응입니다. 그리고 그때 시몬이 이렇게 어떻게 다른 대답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주님은 오늘 이야기의 그 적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핵심을 말씀하십니다. 44절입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한번 이 장면을요, 우리가 같이 머릿속에서 그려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주님은 시몬의 대답이 끝나자마자 그녀를 향해 돌아보시죠. 그녀를 주목하고 계세요. 그리고 시몬에게 너도 지금 이 여자를 한번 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시몬은 그 여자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오직 더러운 죄인으로만 보았겠죠. 어디 시몬만 그랬겠습니까? 그동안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볼 때마다 더러운 죄인 혹은 나의 욕정을 채우고 버릴 그런 물건 같은 존재로만 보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그녀 역시도 자기 자신을 거울에 비춰서 본다면 자기 스스로를 천박한 존재로 보았겠죠. 아니 바로 이 직전까지도 아마도 그렇게 울면서 발을 닦는 그녀를 향해 사람들은 오버한다고 그녀를 책망의 눈빛으로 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은 오히려 그 여자를 그렇게 본 너네가 틀렸고 그녀가 맞다며 그녀를 좀 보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녀를 세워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그녀가 완전히 변화되는 사건이죠. 그리고 이 모든 장면을 그런 자신을 보라고 하시는 주님을 그녀도 지금 보고 있었겠죠. 어쩌면 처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람처럼 봐주며 자기를 인정해주고 자기를 받아주는 그런 시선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 장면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여자를 보느냐? 이 여자를 좀 봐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생각났던 것 같습니다. 만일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과연 그 여자를 어떻게 보았을까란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어쩌면 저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는 왜 오바야? 그랬다가 주님이 이제 비유를 얘기하시고 하니까 그러면 아 맞네. 그래 저 정도 죄가 많고 저렇게 500 데나리온이나 용서받으면 당연히 더 감사드리고 더 사랑할 수밖에 없겠네. 진짜 감동스럽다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랬다면, 만약 제가 그랬다면 저는 주님의 의도를 하나도 이해하지 못한 것이겠죠. 지금 주님은 시몬에게 저 여자는 저렇게 큰 빚을 졌다가 용서받으니 저 정도 한 거야, 저 정도 해야 돼 라며 그 여자를 바라보는 그 여자를 죄인으로만 바라보는 그 시몬의 시선을 고치시고 그 여자의 행동을 시몬에게 단순히 이해를 시키시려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런 점도 있었겠지만요. 지금 그 여자를 보라는 주님의 말씀엔 저 여자 속에서 지금 너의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나는 바리새인이고 그래서 나는 나름 경건해서 500이 아닌 50 데나리온만 하나님께 빚을 졌으니 나는 그냥 주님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존경하고 박수 쳐드리고 그렇게 쿨하게 그렇게 크게 모양 빠지지 않게 신앙생활하면 된 거지라고 느낄 수 있는 시몬에게 너는 진짜 용서받은 사람의 모습을 아느냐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여자를 보느냐라는 이 주님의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달리 말하면 그분은 우리에게도 물으시는 거죠. 너는 이 이야기 속에서 저 이야기 중에 너는 누구와 공감할 수 있느냐? 저 이야기 속에서 너는 너를 누구로 보느냐라는 것이죠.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것은 저는 지금 성도님들에게 십자가도 매일 들으니 지겨우시죠? 어떻게 그러실 수 있으세요? 막 그러면서 제가 죄책감을 유발하고 성도님들에게 우상은 무엇입니까? 그 우상을 지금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십시오. 막 이 여자만큼 정상을 보이십시오. 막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 이야기는 평생 죄인으로 그렇게 빚진 자로 살아온 이 여인을 완전히 바꿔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그 은혜에 반응하는 자의 행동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듯 하는 것이죠. 실제로 보면요, 이 이야기에서 그녀는 이름도 없고요, 심지어 말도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대사가 없어요. 그러나 그녀의 행동이 그 어떤 말보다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녀가 눈물로 적시고 자신의 머리를 풀어 닦았던 그 주님의 발은 그녀를 위해서 또 여기 있는 우리를 위해서 골고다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은 옥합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깨트리시며 그 피와 물로 우리의 죄를 닦아주시죠.
우리는 그런 은혜를 받은 자이고 그런 은혜를 받고 오늘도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그래서 그 충만하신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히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